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에이치엠엠입니다. 주봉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과거 코로나 수혜를 입으면서 오만 원대까지 올랐던 종목이죠. 하지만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거의 이 년 반째 이제 조정을 받았고요. 최근에 이제 바닥 찍고 다시 한번 좀 올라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 들어서는 뭐 하림 인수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것들로 다시 한번 좀 크게 올랐지만 결렬되면서, 그리고 이제 차익 매물이 좀 쏟아지면서 다시 한번 좀 내려온 상황이 됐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변동성이 조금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자, 기지개를 펴면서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뭐 어쨌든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여전히 물려 계시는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 어떤 식으로 평단 관리하면서 탈출 혹은 익절 구간까지 노려보셔야 될지, 그리고 이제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이 좀 나고 계실 것 같은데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서 대응해 나가야 될지 이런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주가가 일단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또 저가 매수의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관점에서도 진입 가능한 구간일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좀 약간의 변화가 있긴 합니다. 이제 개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매도세가 좀 줄어들면서, 어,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좀 중립적인 입장이다. 어, 오늘 좀 일단은 매도세가 크게 들어오긴 했지만, 어, 큰 관점에서는, 긴 관점에서는 일단은 중립적인 입장 보여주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꾸준하게 그래도 매수세를 좀 더 강한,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수급 상황은 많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겠고요. 자, 이어서 공매도는 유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오조 이천, 오조 오천, 육조 사천, 십삼조, 십팔조. 자, 이십이 년도까지는 꾸준하게 우상향 좋았죠. 근데 자, 어떻게 됐죠? 크게 반토막 또 더 났죠. 어쨌든 그래서 팔 조까지, 팔 조대까지 떨어졌던 작년이었고요. 올해는 소폭 올라가면서 구조대 기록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작년에 너무나도 크게 눌렸다는 것이 뼈아프게 다가오고 있고요. 특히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훨씬 더 눌렸죠. 자, 거의 뭐 과거에는 적자를 했다가 마찬가지 크게 올랐죠. 그리고 작년에 막 구조 구천, 그러니까 거의 십 조에서 오천, 오천억대까지 내려왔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떨어진 상황이었고, 자, 올해 물론 그래도 두 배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거의 전년 대비해서 일 점 사 배 혹은 오 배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서 올해 어 일단 개선이 들어오는 건 점은 괜찮지만 과거 대비해서는 여전히 굉장히 현저히 좀 낮은 수준이죠. 그래서 이 수치 자체는 그렇게 우리가 좋게 볼, 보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도 다행히 전년 대비해서 이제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는 삼을 수 있겠습니다. 자, 분기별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 분기, 사 분기까지는 전년 대비해서 확실히 크게 눌렸죠. 그리고 자, 전년 대비해서 이제 올라가는 구간이 일 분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년 대비해서 일 분기, 이 분기 가면서 확실히 크게 좋아지는 점은 그래도 우리가 좋게 볼 수 있겠고, 어쨌든 조금 이따가 이슈 시간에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일단 우리가 어떤 일, 일정 조건을 좀 달성을 한다면 훨씬 더 우리가 이 컨센서스보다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일단은 이거보다도 긍정적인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의 어쨌든 전년 대비해서 개선이 되는 건 거의 확정적으로, 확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굉장히 높았죠. 뭐 삼백, 오백, 사백 대까지 올라갔었는데 어쨌든 다시 한번 안정세 찾고 크게 떨어지면서 올해는 십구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부채 걱정은 전혀 없고요. 자, 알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의 적자 마이너스, 그리고 팔, 팔십팔, 육십사까지 호황을 누리면서 크게 올라갔죠. 엄청난 알오이를 보여줬었지만 다시 육 대까지 떨어지는 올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수익성이 좀 아쉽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이피에스도 뭐 실적과 마찬가지 흐름, 과거 호황기 그리고 엄청나게 눌린 이후 올해 개선세 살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올해 팔백육십육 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연간 배당 수익률 약 사 점 육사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상당히 좋습니다. 뭐 과거에도 뭐 육 퍼센트대 이런 식으로 또 괜찮을 때 굉장히 많이 줬어요. 그래서 배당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팔 점 오팔 배, 피비알 영 점 오삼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자, 지금 일단 굉장히 많이 내려와서 이제 저평가처럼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고평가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개선이 되는 거지 이 수치 자체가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많이 내려왔음에도 약간의 고평가 구간, 살짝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 분기 실적인데요. 자, 매출은 이조대, 그리고 영업이익은 사백이십억 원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매출은 시장 전망치에 부합을 했지만 영업이익은 이십 퍼센트가량 크게 하회를 하면서 아쉬운 설-, 실적을 기록했던 사 분기가 됐습니다. 자, 그 배경에는 기타 사업 부문의 손실과 판관비가 증가를 했고요. 그래도 주요 사업 부문인 이 컨테이너와 벌크 부문은 추정치에 좀 부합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동 지역 긴장으로 운임 상승은 지난해 사 분기 실적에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앞으로는 일 분기부터 영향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서 향후에 우리가 아까 재무제표에서도 봤듯이 확실히 실적이 올라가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홍해 이슈로 이렇게 운임 지수가 올라가기 시작한 건요, 사실상 지난해 십이월 중순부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일 분기부터 우리가 반영이 되는 거 기대해 보자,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자, 그리고 지난 사 분기 평균 운임지수는 천팔십팔 포인트 기록을 했고요. 올해 일 분기는 자, 구십칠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죠. 그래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오른다. 그래서 이천백 대 이제 포인트를 좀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운임과 실적에 대해서는 사실상 우리가 긴 관점에서는 예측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하지만 만약에 이 운임지수가 현 수준을 유지할 경우에는 아까 우리 그 재무제표에서 봤던 이 컨센서스 있죠? 뭐 일 분기 육천억이었나요? 뭐 어쨌든 훨씬 더 크게 급증할 수 있겠다. 그래서 조건이 좀 붙긴 해요. 조건이 좀 붙긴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뭐다? 이 업황도 중요하지만, 물론 업황이긴 하지만 이 업황 중에서도 운임지수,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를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고점에서 계속해서 좀 유지가 되고 견조한 이 운임지수가 유지가 된다면 어, 에이치엠엠의 실적은 훨씬 더 급증이 되면서 주가도 다시 한번 좀 탄력을 받을 수 있겠죠. 자, 다만 이제 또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우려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공급 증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올해도 선복량 대비 십 퍼센트의 신조선이 인도될 예정이고요. 수에즈 운하 우회로 인해서 이 공급 감소를 대략 십 퍼센트 정도로 이제 시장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하를 우회하는 상황이 좀 길어졌지만 인도량 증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결국 공급 과잉을 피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이런 의견이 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우려가 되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이긴 할 겁니다. 이제 얼마 전 칠 일이죠. 칠 일날 자, 하림그룹 계열사인 팬오션 그리고 제이케이엘 파트너스 컨소시엄과 진행해왔던 이 HMM 관련 경영권 매각 협상이 최종 결렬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따라서 산은 등은 칠 주간에 걸친 협상 기간 성실히 협상에 임했지만 어쨌든 서로의 이견차가 어 이제 좁혀지지 않았고 이에 최종 결렬이 됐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하림그룹의 우선 협상 대상자 자격이 사라지면서 에이치엠엠은 당분간 채권단 관리 체제로 유지가 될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 주인으로는 뭐 이건 확정된 건 아니지만 예상치가 예상하고 있는 그룹이 이제 한화그룹 그리고 현대차 그룹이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거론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일단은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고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뭐 그렇게 우리가 앞으로의 불확실성이 좀 많이 남아 있어요. 아직은 그래도 전에보다는 좀 업황이라든지 이런 재료 자체가 나, 나아진 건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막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아 지금 너무 좋다 막 이렇게 들어가기엔 조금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리고 약간의 고평가 구간에 위치했다는 점까지 어, 좀 아쉽기 때문에 음, 전보다는 물론 굉장히 많이 나아졌지만 어, 신규로 들어가기엔 굳이 다른 종목을 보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반대 의견 드리겠고요. 자, 보유자분들 이제 대응을 하셔야겠죠. 자, 보유자분들 일단 목표가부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현재 재료로서는 저는 이제 증권사들은 지금 뭐 이만 원, 이만 원 초반 보는 것 같은데 저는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
다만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갑자기 막 급등이 나오면서 막 단기간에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일단은. 그리고 우리가 이게 주가가 확실히 탄력을 받는 건 언제부터 올라갈 거냐, 제가 봤을 때는 이 운임지수가 계속해서 견조하게 유지가 되면서 일 분기 실적 나올 때 있죠. 실적 발표 시즌 어, 갔을 때쯤 이제 막 예상치 나오면서 막 그때쯤에 대해서 이제 확실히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 고, 그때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계속해서 좀 횡보세 혹은 살짝 이제 올라가는 이제 뭐 완만하게 올라가는 흐름까지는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여기서 갑자기 올라간다? 아직은 조금 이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어 이제 실적에 대해서 얘기가 나올 때까지 어 시간을 갖고 좀 기다려 보자. 그래서 일 분기 만약에 실적이 어 계속해서 잘 나오면서 이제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운임지수가 견조하다 그러면 확실히 빠르게 이제 회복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올려봤고요. 이만 오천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뭐 거의 대부분이겠지만 물려 계신 분들 이제 대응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일단 라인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구천 원 라인 하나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봉으로 잠깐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고점이 오만, 오만 천 원에 형성이 됐었죠. 그래서 이제 이 범위, 레인지가 상당히 넓어요. 이제 평단이 굉장히 좀 다양하게 위치에 돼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사실상 이 목표 주가인 이만 오천 원 밑으로 빼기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밑으로 빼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만약에 평단을 이만 오천 원 밑으로 빼기 좀 너무 힘들다, 너무 고점에서 물렸기 때문에 그러시다면 최소 이만 구천 원 밑으로는 좀 빼주셔야 돼요. 가능한 구간까지요. 그래서 이만 구천 원 밑으로는 웬만하면 좀 필수적으로 빼주셔야 된다. 다만 시간은 좀 더 걸리겠죠. 그리고 이상적인 구간은 이만 오천 원 언더로 평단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단 내려주시고 계속해서 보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우리가 좀 다행인 점은 그래도 배당이 좀 괜찮아요. 배당이 괜찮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장기 투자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워낙 오래, 오랜 기간 조정이 이루어져 왔고, 그래서 장기로 볼 수밖에, 장기 투자를 이제 억지로 할 수밖에 없는 현재 물린 분들의 상황인데, 그래도 배당 좀 받아가면서 어, 희망적으로 좀 버텨보자. 그리고 일단 바닥은 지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문제지 않을까, 어쨌든 에이치엠엠은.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좀 낙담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좀 보유하시면서 운임지수 체크해 가시면서 이런 기사들 계속해서 여러분들 업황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HMM 주주분들 어쨌든 힘내시고 어, 일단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장도 여러분들 고생들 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